트럼프 행정부의 미군 지휘부가 최근 도상훈련까지 실시한 한반도 전시작전 계획 작계와 중점 점검하고 있는 군사옵션들이 어떤 것인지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마크 밀리 육군참모총장과 토니 토머스 특수전사령관 등 미군 지휘부가 지난주 하와이에서 수일간 작계로 불리는 한반도 전시작전 계획을 놓고 도상훈련을 실시했다고 뉴욕타임스가 보도했습니다. 미군 지휘부는 보안에 붙이고 있으나 현재까지 다른 보도와 보고서들에 의해 윤곽을 드러낸 미군의 한반도 전시작전 계획 가운데 전면전을 위한 작계 오공이칠에 따르면 미국의 북한 군사공격은 최신 최강의 무기와 장비, 특수부대를 총동원해 전방위 입체작전을 펼치게 됩니다. 첫째, 이에잇 조인트 스타스, 그레이트 이글 무인기 등 정보기들이 총출동하고 이씨 백삼십 전자전기와 이에이 십팔 지 그로울리 등이 북한 레이더와 통신망부터 마비시키게 됩니다. 둘째, 항공모함 세 척에 순양함, 구축함, 잠수함 등 전함 삼십여 척, 함재기 이백 대 이상, 해군 해병 이만 오천 명 이상이 동원되는 항모 강습전단 세 개 그룹이 한반도에 출동해 토마호크 미사일을 하루에 팔백 발씩 쏟아붓는 충격과 공포작전을 개시합니다. 셋째, 해군함 공격과 동시에 에프 이십이, 에프 삼십오 스텔스 전투기들과 비투 스텔스 폭격기들부터 출격시켜 북한의 핵시설과 미사일 기지, 이동발사대의 구십 내지 구십오 퍼센트를 파괴하고 지휘부와 통제사령부, 방공망 등 칠백오십 개에서 천 개의 타겟들을 집중 폭격합니다. 넷째, 북한군이 휴전선 일대 집중 배치해놓은 팔천 문의 화포 가운데 사거리가 긴 신형 장사정포를 중심으로 천 개 타겟들부터 괴멸시켜 한국 수도권의 피해를 최소화시키는 집중 타격을 실시합니다. 다섯째, 미군은 지상군 병력을 대략 십오만 명을 초반에 투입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 그 중에서 제팔십이와 백일 공수사단 병력이 가장 먼저 북한에 침투해 북한 특수부대와 지하 땅굴 등에서 지상전을 치르고 해병 신속원정군은 원산에 상륙해 평양 쪽으로 진격하게 됩니다. 여섯째, 북한의 핵무기와 최고 지도부 제거를 위해서 델타포스와 네이비실, 팀식스 등 최정예 특수부대원들이 직접 침투하고 전후방에서 칠십오 레인저 특공연대가 엄호하는 특수작전을 펼치게 됩니다.